예, 궁금한 건 못참아, 국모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원래 개그맨으로 유명했는데 최근에는 카레이서로 변신을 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개그맨 양상국 씨 모셨습니다. 양상국 씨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 예, 예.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생방인 줄 모르고 녹화인 줄 알고 왔어요.
아, 그러세요?
예, 아, 와보니까 또 생방이길래 깜짝 놀랐네.
예, 예. 저희는 항상 라이브를 추구합니다.
아, 네, 일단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개그맨 겸, 예, 또 카레이서, 개이서 양상국입니다. 네.
아, 예. 아니, 너무 저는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막 연예인 만나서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더 유명한 연예인 많이 해야 되는데, 예.
<laughs> 아, 예. 제가 호칭을 어떻게 부르면 될까요? 양 레이서? <laughs>
아, 일단 뭐 레이서로 불렀으면 뭐 개이서로 하고 불러주십시오. 네, 예, 제가 약간 개이서로서 밀고 있습니다.
개이서? 아, 개이서가 뭔가요, 그게?
개그맨 출신 이제 카레이서로 이제 게이서라는, 네, 네, 제가 예, 좀 밀고 있습니다.
아, 개그맨 출신 레이서를 합쳐서 개이서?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뭔가 발음이 약간 묘하긴 해요, 개이서 하니까.
<laughs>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제가 그래요.
예,
어쨌든 호칭은 오늘부터 개이서로 제가, 예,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아니, 잠시만요. 저희가 까먹은 게 있어서 이게 이 뜬금없는 진행을 이해해 주시고, 예, 저희가 예, 예.
네. 아, 예, 괜찮습니다. 예, 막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저희 그 책을 지난주부터 이제, 예, 진짜 <laughs> 책을 저희가 지난주부터 드리고 있어요.
아, 진짜 뜬금없네요. 네. 네.
그래서 이거 여기 이거를 어떻게 드리냐면은 지금 화면은 캡처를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그 화면을 캡처를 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한 분씩 선정을 해서 이거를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제목은 혼자도 괜찮지만 오늘은 너와 같이, KBS 라디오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입니다의 작가님이 쓰신 책이에요. 나승현 작가님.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그래서 요거를 한 달 동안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항상 닥터키친 다방커피 좋은 댓글 달아주신 두 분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 네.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예.
예. 주는 김에 뭐 휴지도 주고 뭐 다 주죠. 뭐 여기 뭐 여기 이면지도 주고 뭐 다 주지 뭐.
<laughs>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거 안 좋아하셔서.
아, 이걸 안 좋아합니까? 예.
예. 항상, 예, 이게 저희 스폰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해줘야 돼요.
아, 많이 해줘야죠. 네, 최선을 다해야죠. 네.
목숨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목숨 다해서, 예.
그럼요. 예.
스폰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예.
많이 해주십시오. 네.
아니, 근데 일단은 뜸했어요.
아, 제가요?
예, 예.
그렇나요?
TV에서 약간 뜸하시지 않으셨나요? 아, 제가 TV를 안 보긴 해서. <laughs> 예.
이제 뜸하기보다는 이제 좀 이제 공개 코미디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좀 시들해지다 보니까 저는 이제 개그 콘서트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개그 콘서트 안 본 지 얼마나 됐어요?
시들해졌죠. 네네. 저는 좀 됐어요.
네.
왜냐면은, 아니, 죄송합니다.
왜 안 봐요? 예? 혼날래요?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예? 그럼 마지막에 본 게 뭡니까? 개콘. 개콘을 본 적은 있어요?
개콘이요? 아이, 제가 아마 2011년 정도에 마지막으로. <laughs>
2011년도 언제지? 우리 네 가지 할 때는 봤어요?
네 가지, 본 것 같아요, 네 가지.
야, 네 가지도 모를 정도면 조금 심한 거 아니야?
예. <laughs> 아니, 제가 사실은,
야, 이거 좀 심한데. 아, 그래도 네 가지는 개콘의 그 좀 핵심 코너였는데.
아니, 제가 미국에 있었어요, 사실은.
미국에 있었어요?
예전에, 예, 공부를 한다고 미국에 한동안 가 있어서 한국 TV를 못 보다가 이제 2017년 정도에 들어왔거든요.
예. 아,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약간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 있어서 죄송합니다.
예. 네, 아무튼 요즘에 그래도 아직도 개그 콘서트에서 요즘에 아무것도 모른다!
예.
라는 코너로 예, 열심히 맹활약 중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죄송하고요.
<laughs> 아닙니다.
제가, 아, 제가, 예, 예.
아닙니다. 장난치는 겁니다. 예. 예, 다 장난입니다.
<laughs> 예, 예.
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니, 근데, 개이서. 아, 예, 입에.
네,
<laughs> 개이서. 아, 참. 이게 진짜 두서없는 진행인데 저희는 선서해야 돼요.
예. 네. 예?
선서. 예, 선서.
선서를 해요? 예, 정말 예, 두서가 없네.
따라하세요. <laughs>
그럼 다방 커피를 들고 예, 제가 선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선서.
네, 선서!
자, 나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예, 선서하셨어요.
뭐 취조하는 방송인가요?
아, 진실만을 얘기해야 됩니다.
진실을 얘기해야죠.
<laughs> 예.
방송인데 당연히. 예.
아니, 지금 지난 주말에 지금 경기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아, 이번 주말에는 이제 중계를 갔다 왔습니다.
아, 중계요?
자동차 레이싱 중계를 하고 왔고, 그 전주에는 이제 레이싱 대회를 하고 왔죠. 예.
아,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그 중계 현장을 보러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거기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좀 취재를 하려고 했는데 영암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못 갔습니다. 저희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영암 무시해요? 지금 영암 무시하는 것 같은데? 왜 영암 왜 안 와요? 그럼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너무 멀어서 저희가, 아, 국민TV는 국민이 계신 곳이라면 다 가는데.
그러니까 어디까지 그럼 가시는 거예요? 국민티비가. 네. 영암에도 국민이 계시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여기 그 감독님 전화가 왔더라고요.
예, 예.
꼭 현장에서 하고 싶다. 그래갖고 내가, 아, 현장까지 굳이 와야 돼. 그러니까, 아니, 무조건 우리는 현장에 생생한 걸 전달하고 싶다. 어디에요?
예, 예, 예.
이러니까, 영암이에요. 이러니까, 한 5초 동안 말이 없더라고요. <laughs> 결국은 안 오더라고. 예.
아니, 제가, 사진 저기 나오는데 지금, 와, 저게 지금 본인 맞으세요?
아, 예, 예.
<laughs> 예, 저 누가 봐도 저 아닌가요?
어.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아, 근데, 뭐, 좀 근사해요. 저거는 차는 그러면은 본인 차인가요?
아, 예. 예. 네, 이제 저희 이제 팀 차를 같이, 예.
아, 팀에 소속되신 거예요?
네네네네.
아, 어떤 팀인가요? 팀 홍보 좀 해주세요.
저 이제 현대 모터 클럽이라는 HMC, 예, 우리 클럽 그 팀에, 레이싱 팀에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현대 모터클럽이라면은 현대 자동차가 스폰을 대주는 건가요, 그러면?
이제 뭐 큰 스폰은 아니고, 예, 완전히 뭐 현대 팀을 만든 게 아니고 현대 이제 조금 이제 동호회 같은 개념의 약간의 지원을 조금 받고 있죠.
음.
예.
아, 거기에 어쨌든 현대를 대표하는 선수로서 지금 양상국, 우리 개이서, 양상국님이 뛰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예.
와. 아, 옛날에 이건희 회장이 그렇게 레이싱을 좋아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돌고 그랬잖아요.
예, 아무튼 열심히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용인 서킷을, 예, 만들고, 예, 하셨죠.
용인 서킷에서. 용인에서도 한번 뭐 타보신 적 있으세요?
용인에서는 아직까지 타본 적은 없고, 용인은 이제 약간 진짜 프로급 대회만 열리고 오픈을 잘 안 해가지고 저는 이제 영암 인제 서킷을 좀 타고 있죠.
아, 음. 아, 영암.
예. 네.
아, 영암 좋아합니다, 저. <laughs> 아니, 왜냐면은 사실은 제가 처가가 목포예요.
예. 아, 처가가 있는데도 안 오는 거면 정말 이거는 와이프를 싫어하든지 저를 싫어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예.
아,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예전에 그래서 F1 경기가 열렸잖아요.
예.
제가 구경을 간 적이 있어요, 거기를.
아, 예, 예. 아, 예.
그래서 구경을 간 적이 있는데, 아, 멀구나.
예. 예.
<laughs> 수도권에서 참 가기 힘들겠구나. 이 생각이 멀긴 하더라고요.
멀죠, 예. 저희도 사실 레이싱보다는 갔다 왔다가 더 레이싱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왜냐면 갔다 왔다가 한 8시간, 9시간 걸리니까 가서 그 운전 레이싱 하는 것보다 그게 더 힘들다고 선수들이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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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차를 본인이 모는 그 경기를 하는 그 차를 몰고 가는 건가요, 그러면?
네. 이제 보통 다른 선수들은 이제 몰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이제 제가 갈 때도 있고, 아니면 거의 저희는 이제 팀에서 조금 많이 해주는 편이죠.
음, 음, 음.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차를 이렇게 얹어서 가나요? 그럼 다른 차에다가?
아니, 이제 끌고 오죠. 저희 팀 미키네익이, 예, 좀 끌고 오는 편이죠.
아, 끌고 온. 아, 아, 실력이 어느 정도 되세요?
예.
우승한 적 있어요? 어우, 되게 뭐 있어 보여요.
아, 네, 뭐 제가 또 약간 또 뭐 이런 방송에서도 겸손을 해야 되지만 또 이런 선서를 했기 때문에 뭐 현재 실력을 있는 그대로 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예, 벨로스터 N, 네, 챌린지 컵, 예, 지금 챔피언입니다.
저렇게 하니까. 어, 예, 예. 예. 가감 없이, 가감 없이. 예, 예, 예. 챔피언.
시즌 챔피언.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우리가 막,
시즌 챔피언. 내가 선서를 안 했으면 좀 겸손할래 했는데 선서를 했으니까 있는 그대로 얘기해야지.
아니, 우리가 모른다고 뭐 막 지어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이거는 왜냐면 들어가면 다 나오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이 6전을, 이 저저번 주가 6전이었는데, 6전에서는 5등을 하고 그 전전에는 이제 5전에서는 이제 우승.
아, 그래요? 예.
네, pole to finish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아니, 죄송합니다. 잘 몰라요.
예, 이제 pole to finish가 이제 레이싱을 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좀 높게 쳐주시는 건데, 예선을 1등을 찍으면 1, 2, 3, 4, 5 이제 그리드대로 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예선을 1등을 찍으면 폴 포지션이라고 이제 1등 자리를 차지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상태에서 1, 2, 3, 4, 5, 6, 7, 8 줄을 선 다음에 이제 경기를 하는데 경기를 또 잘하는 선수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무리 예선을 1등 찍어도 경기를 못하는 선수가 있고, 그래서 폴을 잡고 우승까지 하면 이제 pole to finish인데 이제 오전에서는 제가 pole to finish를 했었죠.
음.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시즌 포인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그 몇 부 리그예요, 그러면 그거?
몇 부리그까지는 아니고,
<laughs> 우리 이거 사회인 야구 보면은 1부 리그, 2부 리그, 3부 리그, 4부 리그 이렇게.
아마에서는 거의 최고 높은, 네, 예, 이제 바로 이제 다음 이제 프로 경기 정도까지, 예, 예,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정말인가요? 깜짝이네요, 정말. 아니, 제가 너무, 아, 죄송합니다. 너무 이렇게 약간 의외의 발언을.
이렇게 사람을 조용조용하게 무시하는 방송인가 여기가 게스트 불러놨고, 예, 예.
<laughs> 와, 그러면 상금이 궁금해요. 우리 여기 댓글에도 지금 옷들이라님이 그럼 상금은 얼마나 됩니까?
상금은
라고.
생각보다 또 그렇게 세지는 국내 사실 레이싱 자체가 조금 세지 않아서
스폰을 세게 받아야지 사실은 상금도 커지는 거니까.
이제 스폰을 좀 받고 상금이랑 해서 뭐 이렇게 조금 이제 되는데, 저희는 이제 1등을 하면 100만 원 정도.
아,
예, 100만 원 정도.
그러면은 그 1등이 한번 뛸 때마다 그거를 주는 거야?
근데 이제 전마다 1등 하면 100만 원, 2등 하면 90만 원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아니면 전마다? 아, 아,
예. 근데 막상 뭐 오일 갈고 브레이크 갈고 차량 경기 때 뭐 조금 손상이라도 가면 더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보험은 들어주나요, 그러면? 뭐, 아, 보험은 없어요?
레이싱에서는 보험이 없죠. 서킷에서는 뭐 페라리를 내가 뭐 아반떼로 때려 박아도 다 각자 수리예요.
예. 아, 진짜로?
예, 진짜 각자 수리예요.
<laughs> 그럼 또 싼 차로 해야 되겠네, 그러면.
예, 각자 수리예요. 전혀 없어요. 예. 근데 싼 차로 하면 이제 조금씩 이제 더 좋은 차를 타보고 싶은, 네, 그렇죠.
출력이나 뭐 이런 거가 밀리니까.
근데 이제 국민TV 하다가 뭐 JTBC 가고 싶잖아요.
아니요, 전 국민TV 여기에 뭐 뼈를 보낼 겁니다. 이거 무슨 소리세요, 지금? <laughs> JTBC 관계자 여러분, 제가 불러도 안 갈 겁니다. 저 부르지 말아주세요. 예. 국민TV에 뼈를 묻겠습니다, 저는.
국민TV 뼈를 묻겠습니까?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아니, 그러면 어떤 차종을 지금 몰고 계세요, 그러면?
예. 예, 저는 그럼 페라리를 타고 싶습니다. 저는. 예. 지금 레이싱 하는 차는 이제 벨로스터 N, 그러니까 one make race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똑같은 단일 차종.
아, 아.
네, 다 벨로스터 N으로서, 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벨로스터면은 그러면 차 브랜드가 현대인가요?
근데 벨로스터 N은 알아요?
제가 아, 몰라요.
저기 죄송한데 이렇게 게스트 불러놔고 사전에 조사 이렇게 너무 안 하고, 네, 이렇게 뭐 대충 떼우려고 하는 이런 방송 나 너무 싫래.
<laughs> 아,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laughs>
<laughs> 아니 벨로스터 N이라고, 그 차종이 뭐냐면, 벤츠 AMG 들어보셨죠?
예.
예, 벤츠 AMG나 뭐 우리 아우디 S처럼 현대에서 이제 최초로 N 고성능 브랜드가 나왔습니다.
예, 예. 음.
N이라는.
아, 예, 예.
이제 앞으로 벨로스터 N, 뭐 제네시스 G80N, 뭐 소나타 N, 이제 N이 붙으면 그 고성능 브랜드를 조금 더
음. 그러니까 벤츠 S클래스 뭐 이런 것처럼 벨로스터.
아니 S 클래스에 SAMG가 붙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이제 고성능 브랜드로 나와서 이제 그 벨로스터 N으로서 이제 경기를 치르고 있는 거죠.
음,
예.
아, 그렇군요.
뭐 제 경기 <laughs> 영상도 있습니다.
경기 영상, 와, 이거,
예. 아, 저거는 이제 아반떼 컵 할 때, 예, 저건 아반떼 영상인데, 네.
그렇군요.
아, 좋네요. 네. 뭐 제 자료가 <laughs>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국민TV에.
그러게. 이거 본인이 주신 거 아닌가요, 근데?
네. 아, 제가 준 건 아닌데, 네.
예.
이렇게 막 쓰면 제가 법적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어,
왜냐면 사전 고지가 없었기 때문에, 네, 국민TV한테 제가, 네.
음.
혹시 다음 질문은 몇 개 많이 준비되어 있는 거죠?
아, 질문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질문은 많이 준비되어 있죠. 예.
<laughs>
예.
야, 자, 그 개콘 코너 국제 유치원.
아, 네.
예, 아이들의 입을 통해서 어떤 뭐 국제 뉴스에 접근하는 컨셉이에요.
네. 네네.
이게 원래 뭐 뉴스에 관심이 있나요, 혹시?
지금 국제유치원은 알고 물어보시는 건가요?
아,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laughs> 모든 기사로 검색해서 제가 예, 예, 예,
<laughs> 아, 이제 국제유치원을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저희가 워낙 짧게, 짧게 코너가 하고 끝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았던 코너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그게 어떤 코너였냐면 제가 설명을 조금 잠시 드릴게요.
예, 예.
북한 어린이, 미국 어린이, 한국 어린이, 일본 어린이, 그리고 중국 어린이가 나와요.
음, 음. 어,
그래서 북한 어린이가 한국 어린이한테 막 지우개를 계속 던져요. 그 왜 너 왜 계속 지우개 던져?
괴롭히는 거구나.
말하면 이제 미국 애가 말리고, 그리고 미국 애가 너 과자 줄게 먹어 이러면 북한 애가 미국 과자는 안 먹고 중국 과자는 먹고 뭐 약간 그런 코너였어요.
예. 아, 어.
약간 국제 정세를 어린이화 했던 코너였죠. 예.
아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시사적인 어떤 배경 지식과 관심이 있지 않으면은 이게 좀 따라가기 힘든 거잖아요.
네. 예. 네네네. 이게 조금 뭐 시사를 좋아해서 사실 그 코너 제가 기획하고 짰는데 그렇게 개그 콘서트를 보시는 분들이 저게 뭐 하는 건지를 사실 잘 모르더라고요.
음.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 수준이 떨어졌다라는 거를 지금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뭐 저를 죽여요, 그냥. 예. 국민TV 나왔다가 제가 이렇게 매를 맞을 정도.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독도에 러시아 비행기가 왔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뭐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비유를 해가지고 어린이가 이제 러시아 친구가 어린이가 유치원 학생이 그 장난감 비행기로 막 이렇게 한국 어린이를 막 괴롭히는 그런 것도 우리가 하고 했었는데 시청자들이 저걸 뭐 하는 건지, 그러니까 약간 시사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 저거를 좀 이제 풍자를 했구나라고 하는데 제 생각만큼은 그게 좀 잘 풍자를 제가 못했는지 네, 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음, 음, 예. 아, 아, 아. 실패한 개그였네요, 그러니까.
예, 실패를 했습니다. 예, 실패를 했죠.
<laughs> 자, 저 실시간 시청자 댓글 중에 양상국님 관련해서 김유진님 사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네.
양상국님 반갑습니다. 언젠가 국민TV 수상한 이야기 출연진들과 염태영 수원시장님과의 대화 콘서트 마치고 함께 사진 찍는데 제가 키가 작으니 허리를 깊게 숙여주시는 배려심에 너무 고마웠습니다. 웃음 2개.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기억나세요? 저 때 옛날에 했던 거?
아, 저 이제 저 수원 갔을 때 아마 그때 같이 했었나? 뭐 그랬을 건데, 예, 그때 생각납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때 우리 진행자가 그분 누구죠? 포동하신 분? 그 있잖아요.
강호동밖에 모릅니다. 보통 하나.
아니, 정치 쪽 많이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 포동하신 분. 네. 갑자기 이름을 얘기를 하고. 아무튼 그분이 하셔서 갔었는데, 예, 김용민 씨.
김용민?
김용민 씨가 하셨을 때 가서, 예.
제가 김용민 씨한테 포동하신 분이라고 얘기했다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그 정도면 뚱뚱하다 안 한 게 어디야? 포동하고 싶은 정도면.
<laughs> 제가 화 좀 내지 마시고요.
예. 아, 예, 아닙니다.
잠깐만 진정하시고요.
아, 아직까지 제 캐릭터를 잘 모르시는구나. 아, 이 정도는 제가 화를 낸 게 아니라 그냥 캐릭터가 약간 이래가지고.
아, 그렇군요. 예. 아니, 사실은 제가 옛날에 많이 매우 좋아했어요.
예.
진짜 농담이 아니라 양상국 씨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였어요.
네. 아, 제 코너 그러면 한 두 개만 얘기해 주시면.
아, 제가 진짜, 진짜.
아, 아니, 두 개만, 왜냐면 제가 한 코너 너무 많은데 두 개만 얘기해 주십시오.
아, 제가 잠깐만 다른 질문 드리고 검색 좀 하고 있을게요.
예.
<laughs> 아, 진짜 좋아했어요.
아, 상처 많이 받고 가네요, 여기 와서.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좋아했어요.
예.
제가 양상국 씨 그 뜬금없는 캐릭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너무 나이를 많이 먹어서 이제 아, 40대 후반이에요.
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예.
아, 그럼 저랑 뭐 한 10살 차이밖에 안 나네요.
예, 뭐 같이 늙어가는 거죠.
예, 예, 예.
위아래로 10살은 원래 다 그냥 야야 하는 거지 뭐.
야야 하는 거죠. 다음 질문 하자.
아, 예.
예.
<laughs> 자, 시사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셨어요.
아, 시사에.
그러면은 시사평론가, 요즘 저희가 황현희 씨를 예전에 한번 처음에 여기서 부른 적이 있어요. 이 국모참에.
아, 황현희 선배 약간 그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예. 자리를 잡다가 최근에 약간 욕먹었는데 어쨌든, 네.
네.
어쨌든 시사평론가나 뭐 시사 개그맨 쪽으로 한번 해보시, <laughs> 게이 평론가? <laughs> 아니, 이거 아니구나.
예.
개이서 평론가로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개이서를 갑자기. 아, 근데 제가 시사를 좋아하긴 하는데, 야, 사실 이게 좀 겁나잖아요, 사실.
음, 음,
왜냐하면 까딱 잘못하면 지금 하는 것도 버려야 되고 약간 이걸 매진해야 되는데, 사실 좋아하긴 하는데 약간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가장 연착륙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겁니까?
국민TV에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 나오시나.
국민TV는 색깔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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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이죠?
<laughs> 저희는 예, 뭐 자로 젠더탄 중립?
예, 자로제.
<laughs> 이거는 김용민 씨가 좋아하는 말인데 자로 젠더탄 중립, 자중.
아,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는 뭐 색깔은 딱히 없고요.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만듭니다.
예, 누가 봐도 파란색이 좀 많이 보여가지고, 예.
<laughs> 옛날에는 파란색과 빨간색이 바뀌기도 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뭐 특정 그 관심법 쓰지 마시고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최근에 제일 관심 있는 뉴스 어떤 거예요?
네.
시사평론가가 됐다 오늘 시사평론 한번 같이 해보시죠.
아니 근데 뭐 제가 여기서 시사를 뭐 말할 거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조국이 가장 시끄럽지 예, 조국 장관님이 최고 시끄러운데.
어떤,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친조국입니까? 반조국입니까?
아니 근데 약간의 친쪽이었는데 근데 아무래도 요번에 사건이 터지고 이러면서 저도 약간의 이제 그게 왔더라고요.
진실만 얘기하세요. 진실. 예. 음.
아, 이게 만약에 국가직을 할 때 능력만 봐야 되냐, 아니면 이런 그 이게 뭐 가정사나 이런 것까지가 다 해야 되느냐에 저도 이제 약간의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딜레마가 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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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인적으로 저는 이재명 지사가 아, 일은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약간의 조금 부수적인 문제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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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만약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 후보로 갔을 때 일로만 볼 거냐, 이게 가정사도 볼 거냐에 대한 이제 저도 약간의 딜레마가 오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약간 그 정도 수준입니다.
아,
예, 제가.
줄타기 하시나요, 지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지금 제가 약간 상황이 약간 정치로 봤을 때, 시사로 봤을 때 제 상황이 약간
<laughs> 줄타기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예, 예. 음, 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친조국입니까? 반조국입니까?
그래도 아직 저는 약간 친쪽이 가까운 것 같습니다. 예, 선서를 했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예, 뭐 누구나 다 자신의 정치적 성향이 있는 거고, 뭐 그거에 대해서 저는 요즘 뭐 좀 새롭게 이제 뭐 준비하시는 뭐 개그 뭐 소재나 이런 게, 그러니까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
예, 예, 예. 약간 있는 거죠, 예.
그러면 다음 거 어떤 거 뭐 하실 거?
아, 지금 제가 뭐 하는지는 잘 모르죠.
아까 전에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거는.
아, 제가 지금 제가 뭐, 예.
아까 전에 처음에, 아니 저 뭐였죠?
네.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 지금 제가 약간 여심 저격 코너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음,
네. 만약에 저희가 요즘에 하고 있는 게 이제 여자 이제 저희 개그맨 후배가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이제 그거를 멘트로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제가 질문을 드렸을 때 여자분들이 약간 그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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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빠, 오빠 엄마랑 나랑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할 거야?
음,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까?
음, 나는 당연히 자기지.
그럼 엄마는요?
어?
예, 약간 그럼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저한테 이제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아, 어, 오빠.
예. 어?
오빠는 엄마랑 나랑 빠지면 누굴 먼저 구할 거야?
엄마?
어? 그럼 나는?
내 아이의 엄마? <laughs> 약간 지금 약간 이런 코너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코너를, 아, 여심 저격.
예, 약간 여심 저격 코너를 네, 하고 있습니다.
저격이 좀 됐나요?
아, 모르겠어요. 좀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나쁘지 않아가지고 지금 반응이, 예, 예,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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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저희 국민TV 처음 나오셨죠?
아, 그때 제가 한번 나왔으니까 두 번째 아닌가요?
아, 그때 언제 나오셨나요?
김용민 씨 했을 때가, 예, 예.
아, 김영민 씨 있을 때 그때 나오셨구나.
네네. 그때 참 진행도 좋고 부드럽고 재밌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 그래, 그런 기억들이 있었군요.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고 가시길 간곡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다 장난인 거 아시죠? 예.
아, 예, 예.
예, 예. 네.
자, 아, 예.
나름 매력이 있으시네요. 네, 예, 예.
제가 오늘 사실 모시자고 한 거는 뭐 이렇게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네.
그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궁금한데 사실은 농담이 아니라 같이 뭔가 좀 시사평론을 같이 해보면 어떨까 해서 진짜 모시 PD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예. 예. 아, 제가 시사평론을 한다고요?
그게 같이요. 저랑 같이 편안하게 뭔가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진짜 농담이 아니라 자, 하실 마음 있으십니까?
아, 예. 아, 앞으로 다음부터 쭉 말하는 건가요?
예, 예, 뭐, 예, 예.
아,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죠? 예.
아, <laughs> 자, 자,
아, 시사평론을 하는데 저도 뭔가 걸고 가기 때문에 이게 뭐 뒤로 돌아오는 게 있어야지.
예. 아, 그럼요. 그거는 저희 제작진하고 상의를 하시고요.
손가락으로 한번 표시해봐요. 손가락으로 살짝 한번 표시해봐요.
예.
저 방송 안 나오니까. 감독님! 손가락으로 살짝 한번 표시해봐요.
아, 예.
지금 저 정도 표시 의사를 없는 거 보니까 제가 이 뭐 걸면서까지 할 필요는 <laughs> 예, 좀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아, 예, 나눠보시고요.
예, 나눠보겠습니다.
한번 우리 좀 시사 쪽으로 한번 같이 해보시죠. 예.
아, 좋죠. 재밌죠. 예, 시사도.
예, 예.
제가 관심이 있습니다, 진짜.
자, 예.
예.
저 마지막으로 차와 개콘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면 어느 거 하시겠습니까?
아, 이렇게 하다가 이제 마지막 질문이 와버렸나요? <laughs> 너무, 너무, 예, 뜬금이 너무, 예, 자주 없어가지고.
아,
아, 저는 근데, 코미디가 좋습니다.
아, 코미디가 좋으신 거예요?
예, 코미디가 좋습니다.
아, 폐차 하나요, 그러면?
차는 폐차나 이거 그런 게 있잖아요. 자기가 취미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에. 근데 저는 이제 개그맨을 했기 때문에 취미생활로 하는데 이게 이슈가 된 거지, 저의 취미생활인 거지.
예, 예. 음,
예, 근데 저는 일단은 코미디언으로서, 예, 존경받는 코미디언 되고 싶습니다.
음.
예.
예, 아니 뭐 끊임없이 정진을 하고 그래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셔서 항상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네. 아,
저희 댓글을 좀 읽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자, 스페이스 엔젤 공삼님이 내 아이의 엄마 크크 한 명 웃기셨어요.
아, 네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보통 예, 예, 청소하자 쿠렛조.
네.
예, 쿠렛다라는 거는 양상국 우리 개이서님을 쿠렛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자, 그리고 우리 고죽한님께서 국민티비가 아무리 열악해도 그렇지 김준일 기자님 목소리가 너무 갈라지네요.
그리고
물이라도 한 잔이라고. 예. 이거 뭐 한 모금 하시죠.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한번 <laughs> 이렇게
목소리 많이 갈라졌던 거. 예.
배려하는 방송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 그래도 고죽한 넉한님 덕분에, 예, 성함을 알게 됐네요.
예. 음, 음.
김준일 기자님이라고. 아, 저는 진짜 모르고 지금까지.
<laughs> 예.
예. 아니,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 그 모를 수도 있죠. 저도 모르는 게 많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그래도 지금이라도 김준일 기자님, 네.
예, 아, 예, 우리 개이서님, 양상국님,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만 하시죠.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예.
네. 아, 정말 뭐 개그 콘서트가 뭐 요즘에 뭐 또 재미없다는 말도 사실 많이 들어요. 그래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유튜브 세상에서 사실 뭐 워낙 이렇게 범위가 없는 세상이잖아요. 뭐 욕을 해도 되고 뭐 방송이 이제 범위가 없는 세상인데 그래도 그런 속에서 그래도 건전한 웃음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개그맨들이 많이 노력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우리 뭐 개인 유튜버 저도 조금 하고 있는데 축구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뭐 별로 그렇게 <laughs> 여러분들이 축구 좋아하시면 한번 와서 봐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제가 페이 조정을 잘해서 네, 또 다시 나올 수 있는 네, 국민TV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아닙니다. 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국민TV에서 같이 시사 프로그램 한번 진행해보는 거 한번 진지하게 검토해 보시고, 출연료는 PD랑 얘기하시고요.
네네. 아, 예. 아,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우리 김준일 기자님께서 또 약간의 진지함을 맡고 제가 약간의 이게 농담의 또 이렇게 부분을 맡을 수 있으니까.
예, 예. 아니, 제가 개그를 맡고 우리 양상국님이 진지함을 맡으셔야 돼요. 하면은.
아, 그래요?
예, 예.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벌써 지금 처음부터 약간 삐득.
<laughs> 예, 예, 개그맨이자 레이서 양상국 씨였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